펠의 자작시. 좋아요와 구독 눌러줄 거지? 제목 고백. 당신에게 고합니다. 드디어 당신에게 고합니다. 더 이상 고백하지 않을 겁니다. 숨겨두었던 마음을 고백합니다. 어떤 결말이 나올지 몰라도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않으렵니다. 제가 가진 고민을 당신에게 던질게요. 걱정도 되지만 한편으론 후련합니다. 떨리는 심장을 부여잡고 기다립니다. 걱정과 기대로 채운 폭탄주를 들이켜요. 어째서인지 취한 건 당신이군요. 좋아요, 좋아. 정말 좋아해요.